오늘 1월 16일 간조 시간이 5시 59분, 물은 마이너스 0.2 빠지고요. 그런데 벌써 사람들이 많이 나왔어요. 여기 바다 앞에서 지금 장작불도 펴놓고 오늘 선데이라 그러고 가족들끼리 나와서 놀고 이 조개 파러 오는 것 같아요. 지금 3시 45분, 사람들이 이렇게 벌써 많이 나와 있어요. 아직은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4시 25분, 아직까지 조개 잡기는커녕 조개 구멍 하나도 아직까지 못 봤습니다. 다른 사람들도 아직 다 못 잡았고요. 오늘은 행글라이더, 뭐 개, 애들, 사람들이 그냥 노는 날인 것 같아요. 맞은편에는 보름달 나와 있고요.
4시 58분. 친구네도 우리도 또 옆 사람들도 아직까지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. 오늘 뭔 날인지 뭔 일인지 모르겠어요. 조개가 다 깊이 들어가서 숨을 안 쉬고 있나 봐요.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
물 뿜었어.
사람들은 바다에 가득 찼는데 조개는 한 마리도 다들 못 잡고 있습니다. 그래도 멋있네요.
아, 걸리는데. 내 지금 뿜었어? 그래, 물 뿜었어.
물을 다 뿜고 물 뿜는 거 처음인 것 같은데.
내가 걸렸어.
뭐가 뭐가 있네. 조금 이쪽으로, 이쪽 방향으로 해야 되겠네. 아, 있다. 쭉 이렇게 뭐가 밀리네요. 껍질이. 여기 나와야 되는데. 나와? 안 나왔다. 오! 여기 있다.
왕건이 대박!
여기 있다.
에, I told you.
짜잔!
<laughs> 짜잔.
야, 봐봐야 돼. 움직임이 안 보여.
얘도 꽝,
꽝. 한번 파보는 거야.
응.
끌고 나가봐. 끌고 나가봐. 오, 여기 뭐 개지렁이.
아이고, 한대 옆에야.
꽝,
꽝. 꽝. 껍질이 안 걸려. 이거 봐. 그러니까. 어느 정도 걸려야 되거든. 이 정도 들어가면. 있으면은 걸려야 되는데, 없잖아.
꽝.
꽝.
오늘은 달만 멋져요. 해도 멋졌지만 조개는 꽝.
해봐, 아이고,
딱 빼내고 한번.
조금 달랐어, 자기만.
어?
흙이 조금 달랐다고.
예. 바로 앞에까지 오네요. 오, 물이 들어오는가 봐.
네, 그 시간이 됐을 거예요.
이제 2시간 되면. 아, 꽝인데.
아니야?
없어, 안 움직여.
꽝. 어?
아, 아무것도 안 움직여.
안 움직여?
블록블록 이렇게 저기 있으면.
하나, 둘. 저는 한 마리. 조달에서 탈락.
No more 도다리. 응, 잠깐. 세 마리, <laughs> 우리가 세 마리. <laughs> 총 4시 와서 총 8마리. 짜잔! 6시 26분. 지금 물 들어오고요. 우리는 오늘 여기서 끝냅니다. <laughs> 원인이 해봐.
해봐.
아니, 아니. 아까도 안 한대.
아닌 것 같은데? 조개 같은데?
아까도 하고 하라고 하니까 아니라고 아니라고.
어차피 이거 시청 올 사람 써미는 시작거리.
공항까지 갔다 와야 돼.
한 마리 안 먹고 말어?
야, 한두 번 해봐, 그걸.
에이씨.
새우 나왔어?
아니,
아니요, 흙이 안
아니 아니 아니.
흙이 제대로 안 올라왔어.
나왔어. 근데 흙을 다 빠져버렸어.
엄청 들어간다, 한 번에. 새우잖아, 봐. 뻘겋게 뭐 보였는데.
보였어요? 포기 못해.
여자가 이렇게 파면은 좀 밝지.
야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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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자, 해봐 한번.
아, 들고 있어. 아이고, 참.
참말로.
자기 나보고 장갑 들고 있으라고.
꽝!
꽝.
새우로.
헌정.
와우, 와우! 여기다! 짜잔!
짜잔!
7시인데 limit 못 채워서 그런지 아직도 사람들이 바다에서 안 나왔어요.